자, 그러면 이제 아까 이제 우주 원리를 바탕으로 빅뱅 우주론이 정립됐죠. 프리드만 우주 모델. 그리고 그게 이제 풍선 모델이고 이게 뭐야? 가정을 했다는 거죠. 가정 없이는 안 된다. 그다음에 이제 아까 앨리스는 그러니까 가정을 우리는 우주의 정가운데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게 문제가 안 된다고 이 과, 현, 세속의 과학자가 직접 얘기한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가정에 있다고 해석을 해도 가능한 데이터가 분명히 있어요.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 우주 중심 어딘가 우리가 있다고 하고서 어, 이 우주론을 하지 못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험프리의 우주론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아이고 험프리 우주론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한 시간 반 한 겁니다. <laughs> 험프리 우주론. 이제 책도 있고요. 네, 뭐 관심 있으시면 보시고 이게 한글로 나온 건 없는 것 같고. 자, 근데 험프리론은 어디서 시작하냐면 험프리는 무조건 성경. 이분은 무조건 육천 년이에요. 육천오백 년도 아니야, 이분은. 무조건 육천 년. 성경 그대로. 그래서 이분은 그냥 성경으로 죽고 성경으로 사는 분입니다. 그래서 물질도 처음에 물로 시작했다고 믿어요. Quantum fluctuation 처음에 공간 시공이 생겨나고 에너지가 생겨나고 뭐 어, 처음에 수소가 물질이 수소가 생겨나야 되잖아요. 수소, 그죠? 수소, 힐륨. 아, 이거 아니야. 물, 에이치 투 오, 물부터. 이유는 성경에 써 있어서. 베드로후서 삼 장 오 절. 어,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됐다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 보면 어, 창세기 또 일 장에 보면 어, 여기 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러니까 처음에 이런 요 이제 어, 깊음이 이제 디, the deep이구나, 영어로 the deep. The deep이 이제 이렇게 지구다. 처음에는 지구가 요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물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이제 핵변환을 통해서 어, 이제 지구 같은 돌이 되고 뭐 별이 되고 이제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근데 그 근거가 뭐냐면 처음에 물이란 건 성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핵변환 근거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성립이라는 게 이제 συνίστημι라고 그래요. 제 발음이 얼마나 좋은지는 잘 I don't know지만 그 헬라어로 συνίστημι, συνίστημι라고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 to place together, to set in the same place, to bring or band together. 이것을 nuclear or chemical transformation이라고 이제 어, 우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물에서 나와서 물로 성, 만드신 다음에 무, 물에서부터 핵 변환을 통해서 이제 지금 현, 지금 우리가 보이는 물질을 만들었다 이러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히브리어 학자다. 그래서 나는 동의를 안 한다 뭐 이러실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하지만 일단 이 강의에서는 이게 제 주장이 아니라 이제 험프리의 주장이니까 일단 이제 그렇게 이제 못 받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그 험프리의 모델이 되는 근거가 또 하나 중요한 게 창세기 일 장 일 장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고 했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나눴는데 이 나눈 이거는 삼 차원, 왼쪽은 삼 차원 북이에요. 오른쪽은 삼 차원을 반으로 딱 자른 거죠. 양발을 딱 자르면 그 단면. 요게 궁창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궁창이 우주 공간이 궁창이에요. 우주 공간. 근데 근거가 이제 뭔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다음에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다음에 이제 궁창이고 이게 뭐냐면 바깥쪽이 바깥쪽에 물층이에요. 근데 왜 바깥쪽에 얇, 이게 이제, 이제 얇은 물층이에요. 얇은. 얇은, 아시겠죠? 두꺼운 게 아니라 이제 그림은 그냥 두껍게 그렸는데 얇은 물층일 이유가 여기서 이제 expanse가 이제 아까 그 드러난 거고 어, 여기 보면 요게 요 expanse 맞죠? Expanse가 이제 히브리어로 라키아거든요. 라키아. 근데 이제 그 동사형 그 어원이 라커가 금속을 왜 이제 구리 같은 거 금속을 두드려 펴가지고 이렇게 입히고 뭐 한 거죠. 저 구약에 보면 그죠? 레위기라는 거. 그때 금속을 두들려 펴다 할 때 쓰는 그 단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하나님이 라키아 라키아 하시면서 어, 처음에 이로 the deep 지구가 안에 들어가 있고 조그만 물덩이, 조그마다고 하자면 몇 광년, 굉장히 큰 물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짠 이렇게 한 지금 막 수십억 광년, 네, whatever, right? whatever number, 뭐 수십, 수억이라고 해요. 수억, 수억 광년으로 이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 거죠. 그 근거는 어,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이분은 히브리어도 다 공부를 하고 그 이제 참고 문헌이 다 있어요. 그냥 뭐 창조과학을 전임 사역을 하시니까 뭐 히브리어도 잘 하시고 우주론, 지질학 뭐 아주 뭐 대단합니다. 하여튼 뭐 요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했고 여기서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고 얘기는 heavens거든요, 영어로. 이렇게 복수입니다, 복수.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여기, 여기 이런 걸 바깥쪽에 이제 이런 걸 다 이제 어, 총칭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똑같은 걸 삼 차원으로 다시 봅니다. 삼 차원 view로 이렇게 구 같은 거에 있고 동그란 가운데 이제 지구가 아직 물로 있고요. 아직 물이에요. 그다음에 바깥쪽에 물층이 있어요. 아직 별과 은하가 없어요. 데이 투 아시겠죠? 자, 그러다 데이 포에 자, 다 보세요. Day 투, 데이 포. 짜잔 은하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사 일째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인가요? 그죠? 거기 보면은 어, 하나님이 이제 해달 별 은하를 만드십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아, 그 전에 음, 어, 그리고 이제 이 물층이 바깥쪽이란 물층이 성경적인 근거는 시편 백사십팔 편 보면 이제 다윗의 찬양이잖아요. 거기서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이게 다윗이 있을 때 현재형으로 썼어요. 그러면 다윗이 있을 당시 물층이 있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만약 물층이 그 이제 대기권 위를 덮었던 물층이라면 노아 홍수 때 파괴가 됐겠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없고, 그죠? 지금 없고, 지금 없는 이유는 물층이 있었더라도 노아 홍수 때 없, 파괴됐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물층은 노아 홍수 시에, 아, 저기 그 지구 위에 있는 구름 위에 있는 그런 층이 아니라 우주 바깥의 층이라고 이제 이제 또 하나의 이제 주장을 합니다. 성경적인 근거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도 이제 제가 이제 뭐 이런 구약학자 이런 이제 신학 어, 박사님도 교수님들 몇 분 아는데 이제 물층은 이제 지구 위에 지구 위에 고다고 아직도 이제 주장하시고 하면 저는 뭐 다 리스펙해요. 제가 뭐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 험프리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때 우주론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의 우주를 포디로 보면 풍선 모델이라고 했죠? 그죠? 네, 풍선 모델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중요해요. 왜냐면 지금부터 이제 사 차원 개념이 계속 나와야 돼요. 사 차원, fourth dimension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거 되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fourth dimension이 있어야지 뭐 공간이 휘고 말고 같아요. 아인슈타인 이론에서. 왜냐면 자 보세요. 우리 쓰리 dimension이 우리 쓰리디가 요 모눈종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아, 드디어 기억했어. 모눈종이. 그죠? 쓰리디가 우리 우주의 모든 것이 모눈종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모눈종이가 휜다면서요. 공간이. 모눈종이가 휜다는 것은 모눈종이가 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얘기죠. 말이 됩니까? 네. 그게 바로 fourth dimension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fourth dimension이 이제 아인슈타인 이론에서는 이제 어떤 수학적인 가상의 공간이죠. 왜냐하면 그 가상을 해야 설명이 되니까. 근데 이제 험프리는 이게 진짜로 있는 어떤 이제 우리는 모르지만 진짜로 있는 hyperspace라고 이제 주장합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건 제가 안 넣었어요. 이 시간이 없어서. 어쨌든 그래서 이걸 모델링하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을 해보죠. 십 초 드릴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야, 이거를 사 차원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아, 보통 일이 아니죠. 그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풍선 아니라고 그랬고. 자, 아까 이제 만일 galactocentricity를 가정을 해서 우리의 은하가 우리의 뭐 중심 어디에, 중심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중심 어디에 가까운 데 있다고 가정을 해요. 그러면 우리 은하를 중심으로 하여튼 은하들이 쫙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바깥에 물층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거예요. 이런 형태. 아까 이 풍선에서. 이게 뭐냐면 풍선으로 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풍선 딱 있는데 손가락 꽉 눌러보세요. 어떻게 돼요? 쑥 들어가죠? 그 쑥 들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우물처럼 이렇게 모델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할 때 요 바닥이 우리의 우주예요. 그리고 바닥을 둘러싸는 가, 테두리가 물층이에요. 물층. 이게 이제 사 차원 모델이에요.
그러면 아까 프리드만의 equation은 풍선 모델을 써서 아인슈타인의 이론을 풀어냈잖아요. 그죠? 험프리는 요 모델을 써서 아인슈타인 이론을 풀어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똑같이 상대성 이론 교과서에 나오는 거 똑같이 적용을 하는데 뭐가 달라요? 여러분 수학하시는 분, boundary conditions가 달라요. Boundary condition이 한국말 뭔가요? Boundary condition이 달라요. 그래서 포, 포디 view는 이렇다. 제가 이제 목이 이제 가기 시작하네요. <clears throat> 어, 여기 보면 이렇게 우물 푹 파진 것 같이 있고 이 밑에 바닥이 our entire universe membrane이 바닥 membrane이 그다음에 membrane을 둘러싼 가운 가장자리가 waters 어 뭐야 또 물층, 요 물층 요 물층이 빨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요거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만 보시면 돼요. 중심과 경계가 있는 모양. 주류 천문학자가 들으면 팔짝 뛸 일이죠. 너 미쳤구나. 얜 또라이구나. 제가 어, 얼굴을 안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제가 어디서 일하는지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조심해야 되니까 뭐, 뭐 혹시 모르니까 조심해야 되니까 뭐 이게 뭐 영상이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 쫓겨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성경 설명이 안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여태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죠? 근거가 있죠? 근거 없는 거 아니죠? 맞아요? 맞으면 끄덕끄덕 좀 해보세요. 그죠? 근거 분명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것도 뭐 그냥 주류 학계의 이론이에요. 이거는 또 실험으로 증명이 돼요. 양자 장론의 quantum field theory라고 해요. Quantum field theory하면 vacuum, 진공 상태는 한자로 보면 진짜 텅텅 빈 거 아니에요, 진공이. 제가 제 이름도 한자로 잘 못 쓰는데 하여튼 진짜 진공은 알아요? 강의를 하다 보니까. 진짜로 텅텅 빈 건데 실제 양자장론에 의하면 진공이 진공이 아니에요. 진공 상태는 물질 일자의 생성, 소멸과 상호작용을 통해 전 공간에 펴져 있는 장의 양자 역학적 상태로 봐요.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어, positron 이런 것들이 생겨났다 없어졌다. 근데 생겨났다 없어졌다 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르고 measure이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증, 그리고 어, 실험으로 증명이 돼요. Casimir effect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증명이 됩니다. 넘어갈게요. 목도 아프고. 그래서 이제 이 자, 그러니까 이렇게 fourth dimension이 아까 절대적이라고 해서 중요해요. 그 아인슈타인 이론을 설명하는 데 중요하고 어, 험프리 이론을 설명하는 데 중요하고 험프리는 fourth dimension 자체가 실제로 있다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curved space가 또 이제 해당이 되고. 근데 이 fourth dimension에서 요 three dimension 요거 있죠. 이 three dimension 엑스와이지가 지금 요 모는 종이에 있잖아요.
어, 모눈종이가 실제로 어떤 물질이라는 거예요. 아니 실제로 자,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어떤 뭐가 있어야 휘든지 말든지 하지. 진짜 아무것도 없어 봐요. 뭐가 휘어요? 안 되죠? 잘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어떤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무거운 어떤 거예요. 우리의 우주가, 공간 자체가. 그러니까 휘든지 말든지 하지. 안 그러면 왜 휘어요? 그리고 왜 빛의 속도는 정해져 있어요? 빛이 또 다른 매개체를 가면 속도가 변하죠. 왜 어떤 속도를 가져요? 이 우리의 공간이, 시공이 어떤 성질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과학적으로 이제 설명이 된 거고, 마침 또 성경도 보니까 이건 저는 이제 뭐 제가 동의한다는 건 아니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험프리는 여러 가지 구절을 줬는데 그 중에 <clears throat> Psalm 여기 시편 백이 편 이십육 절에 보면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Second Peter 저기 어, 베드로후서 보면 하늘이 불에 탄대요. 그다음에 어, 계시록 보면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간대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 다 이제 은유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제 험프리는 은유로 하면 안 된다. 이건 다 직유다. 직유, 직유. Simile. 그러니까 어, 메타포긴 한데 어떤 성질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은유면 권사, 여긴 권사님이 안 돼요. 자매님은 장미예요. 그게 은유죠, 그죠? 근데 장매, 자매님은 여기 자매님이 좀 보여서 제가 자매님은 장미 같이 아름다워요. 그게 이제 직유인 거예요. 왜냐? 그거는 이제 자매님이 장미는 아니지만 장미의 어떤 아름다움을 표현한 거죠. 그죠? 마찬가지로 이 우리의 우주 공간도 어떤 낡는, 옷같이 낡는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불에 탈 수 있고 말리는 것이 어떤 thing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또 그렇게 보니까 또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이제 아인슈타인의 이론에서 아까 satellite 얘기했죠. 여기 보면 요게 이제 지피에스 satellite가 있는 고도거든요. 엑스축이. 그러면 이 이제 여기 gravity speed up이 있고 뭐 orbi, 제가 시간이 없어서 넘어갈게요. Gravity speed up, 그다음에 orbital speed slow down을 해서 서로 빼면 딱 net gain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 초에 사백오십 picosecond이 빨리 흘러요. 그래서 이걸 하루로 계산하면 삼십팔 microsecond이 빨리 흐릅니다. 삼십팔 microsecond이 빨리 흘러요. 저 위에 있으면. 근데 제가 계산을 해봤거든요. 백 년 동안 가 있어도 영 점 영영영영 뭐 일 초인가 뭐 영 점 영영일 초인가 아니 영 점 영일 초인가 이제 빨라져요. 그러니까 워낙 이게 좀 작은 넘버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뭐 쌍둥이인데 오 분 차인데 저 위에 가서 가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돼서는 바뀌지 않을까? 안 바뀝니다. 하지만 변화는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우스운 얘기인데 엄밀히 얘기하면 여러분의 머리하고 여러분의 발은 나이가 달라요. 시간 흐름이 미세하게 달라요. <laughs> 안 웃으시나요? 이거 웃긴 건데. 이게 진짜입니다. 네. 엄밀히 얘기하면 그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는 뭐 여러분이 이해하시라고 집어넣은 건 아니고 이제 이거 설명을 하려는 게 필요해서. 자, 지금 이제 포디 모델이죠. 요거의 단면을, 단면의 절반을 보면 여기 좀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그냥 수학적으로 이제 이렇게 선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모든 우주는 여기, 여기 있는 거죠. 자, 그럼 요게 이제 phi가 뭐냐면 중력장이거든요. 이게 gravi, 이게 Y축이 어, 중력장이에요. 중, 그래서 이 위치 에너지입니다. 뭐 위치 에너지 뭐 있잖아요. 저기 또 하나는 뭐죠? 네. Kinetic, kinetic 에너지 뭐 아니, 우리말로 뭐죠? Kinetic 에너지 뭐 포텐셜 에너지. 이게 이제 포텐셜 에너지인데 그게 이 equation을 보면 이게 이제 질량이거든요. 그러면 우주에 지금은 여기 보면 이일째 라키아 하셔갖고 이제 이렇게 만드셨어요. 아직 해달별이 없어요. 그러다가 해달별을 만드셨다고 생각해 보세요. 없다가 해달별이 만들어졌어요. 지금. 자, 없어요? 있어요. 그죠? 만드시면 M이 커질 거 아니에요, 갑자기. 그죠? M이 커지면요. 여기 P가 지금 네거티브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화살표 보세요. 왼쪽에. 그래서 이제 크리티컬 포텐셜이라는 데 밑으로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이 포텐셜 밑으로 내려가면 시간이 안 흘러요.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것도 이제 상대성 이론에서 이제 metric에서 요 geometric을, geometry를 적용을 해서 만들어낸 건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뭐 proper time이거든요. 근데 뭐 보셔도 되고, 여기에 적용, 여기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오 C, C square를 집어넣으면 요게 이제 일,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크리티컬 포텐셜 되면 d 타우가 빵이에요. 여기가. 요 여기서는 d 타우가 빵이에요. 근데 더 밑으로 내려가면 d 타우 equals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 마이너스가 넘어가게, 마이너스. 그러면 root square 안에 마이너스가 되면 뭐가 되죠? 이거는 허수, 허수. 그래서 이걸 수학적으로 어, 이것을 이제 이것도 왜 수학적으로 해석을 하면 시간이 없게 됩니다. 이제 왜 수학적으로 시간이 없는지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논문을 쓰셨어요, 이미. 험프리 선생이. 오늘 안 보여드립니다. 저는 좀 봤는데 저는 그 실력이 안 되더라고요. 이해할 실력이. 근데 어쨌든 수학적으로 다 해서 시간이 없다는 수학, 그 수학적인 결론이 얻어지는 뭐예요? 시간이 멈추는 거예요. 이 밑으로 내려가면. 자, 그거를 이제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험프리 모델에서 하나님의 은하를 창조하시기 전의 시공의 형태. 자, 삼 차원, 이건 단면. 그 다음에 요 삼 차, 이, 아까 이, 여기 보면 요 모델이요. 트램폴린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트램폴린의 모델을 사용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알아들을 수 있게. 그래서 이, 여기 보면 워터 이 링 있죠. 트램폴린 안에 굴렁쇠를 던져놨어요. 그 굴렁쇠가 우주 바깥의 물층을 사 차원 모델에 넣은 거고요. 굴렁쇠 안쪽에 이제 빳빳하게 된 천, 거기에 모든 우주 공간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시공이. 이해되시면 한번 꼭 더블 해주세요.
네. 목이 완전히 가기 시작한데 성가대도 해야 되는데 네, 큰일이네. 어, 음, 음. 어, 그러다가 사 일째 은하들의 창조. 자, 다시 사 일째 갑니다. 보세요. 그죠? 창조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트램폴린으로 설명을 드리면 트램폴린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수많은 구슬들을 집어넣어요. 이 가운데에 있는 천에 무슨 일이 일어나죠? 한번 써주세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좀 써주세요. 네, 맞습니다. 아래로 쳐지죠. 자, 자, 쳐지는 모습. 어디부터 쳐져요? 어디부터 처음? 가운데부터 내려가겠죠. 그죠? 가운데, 그죠? 네. 그래서 가운데로 내려와요. 어? 무슨 일이 일어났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죠? 창조 사 일째 은하들이 창조되었죠. 그때 지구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작해서 우주의 시간이 흐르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 일째 창조하셨어요. 그때 시간이 멈춥니다. 그러니까 뭐 우주 바깥에는 아직 시간이 좀 흘렀을 수 있고, 그거는 뭐 이제 마를링 수학을 어떻게 집어넣느냐에 따라 달라지니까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거는 지구의 시간이 멈췄어요. 수학적으로 멈춥니다. 멈춘 상태예요. 그래서 뭐예요? 칠흑 같은 우주. 왜 칠흑 같아요? 왜 칠흑 같아요? 빛이, 빛, 빛이 있으라. 빛은 이미 있어요. 에너지가 있으니까 빛이 이미, 그 일 장 일 절에 빛이 있으라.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고 빛이 있으라 한 것은요, electromagnetic spectrum이 만들어요. Electromagnetic spectrum이 뭐예요? 에너지예요, 에너지. 하나님이 시공과 에너지, 시공과 에너지를 만드신 다음에 물질을 만드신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안 흐르면 빛도 가다가 멈추죠. 빛이 멈추니까 깜깜하죠. 그죠? 그런 겁니다. 네. 칠흑 같은 우주예요. 이제 이 상태에서 성경을 보면 펼치다, 이게 나타라는 단어인데요. 나타, 히브리어로. 이게 펼치다로 이제 해석이 많이 됐어요. 이제 한 열일곱 번 펼치다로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한 이십 년 전에는 창조과학계에서 이게 아, 지금 우주 공간이 이제 막 팽창을 막 빠르게 하잖아요. 풍선 모델로 설명을 했어요. 아, 봐. 성경에 이미 우주가 팽창한 거 다 얘기했지. 지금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렇게 보지 않는 이유는 나타라는 단어가 구약에 한 이백 번 정도 넘게 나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의미 중에서 하나 공통적인 거는 말려있거나 접힌 것 아니면 구겨진 팬티를 편다, 그 비슷한 의미이지 고무처럼 늘어난다는 의미는 안, 없어요. 근데 구약 때 이때는 고무가 없었죠. 더군다나. 그렇죠? 히브리, 히, 히브리 백성한테는.
그러니까 아, 하늘이 차일같이 펴셨으며 천막같이 치셨으며, 아, 하나님이 우주 공간을 천막같이 빳빳하게 당기셨구나 로 해석을 한 거예요. 뭘 바탕으로? 성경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이것도 과학적인 건 아니죠. 성경적인 거예요. 원어, 원어 의미를 가지고. 고무처럼 늘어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몇몇 그 창조과학자들 지금 이제 우주론 하는 분들은 다 이제 이거는 이제 동의를 합니다. 이게 이제 빅뱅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는 거죠. <laughs> 공간 팽창 뭐 다 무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적색 편이에 대한 것 뭐 그 씨엠비 그 우주 배경 복사 여기에 대해서 이제 별도의 해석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건 제가 안 넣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 나탈 하신 거 나탈. 아유, 힘 좀 줘볼까? 지금 시간이 멈췄네. 아유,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지구에서. 힘 좀 줘볼까? 그럼 어떻게 돼요? 자, 여러분 여기 구슬들이 잔뜩 있었는데 축 처졌어요. 그런데 이 굴렁쇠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늘릴 수 있다고 치죠. 쫙 늘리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이 가운데 있는 천에 한번 써주세요. 네. 중앙에 접시 모양으로 있는데 그 중앙에 접시 바닥 편편한 게 쑥 내려갔다가 어떻게 되죠? 위로 올라가요. 어디부터 올라가죠? 어디부터? 가장자리부터 아니면 가운데부터? 어디부터 올라가요? 가장자리부터 올라가죠. 자, 한번 무비 볼까요? 자, 우주 공간에 장력을 주면 시공이 다시 올라가요. 자, 보세요. 자, 봅니다. 우주 끝으로 시작해서 시간이 다시 흘러요. 자, 보세요. 이벤트 호라이즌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이 험프리 이론에서는 시간이 흐르는 점과 시간이 흐르지 않는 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빅뱅 이론에서 이벤트 호라이즌의 의미가 다릅니다. 이제 그거는 그, 그 블랙홀 이론에서 이벤트 호라이즌은 뭐냐면 빛이 이제 그 블랙홀에서 빠져나지 못, 못하는 그 경계 있잖아요. 그것을 이제 이벤트 호라이즌이라고 그러고, 험프리 이론은 이제 화이트홀 이론. 왜 화이트홀이냐면 블랙홀하고 반대니까. 블랙홀은 한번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인생이 이제 끝나는 거죠. 근데 화이트홀은 들어갔다 지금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땡기시니까. 그래서 이제 화이트홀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뭐, 뭐가 흰색이라서 화이트홀이 아니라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이벤트 호라이즌의 개념이 틀려요. 어, 시간이 흐르는, 공, 시간이 흐르는 점과 흐르지 않는 점이 만나는. 자, 보세요. 이벤트 호라이즌이 일단 쭉쭉쭉 왼쪽으로 가게 되고, 그다음에 이 공간 자체가 우주 끝에서부터 여기부터 여기 시작해서 맨 마지막에 지구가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보세요. 자, 보시겠습니다. 그죠? 다시 처음부터. 자, 전부 시간이 안 흐르다가 은하의 시간이 먼저 천천히 먼저 가죠. 자, 은하의 시간이 흘러요. 맨 끝에. 그러니까 은하에서 이제 시간이 흐르니까 빛이 은하에서 나오는 게 요 이벤트 호라이즌 계속 따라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구가 이제 나왔을 때쯤에 뭐예요? 빛이 다 와 있을 수 있죠.
물론 이제 이 올라오는 속도를 이제 빛의 속도에 맞춰야 돼요. 빛의 속도가 빠르면은 이제 다 그 다 따라오지 못하고 빛의 속도가 느리면 또 이제 중첩이 되고, 이건 그건 이제 수학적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솔루션이 여러 개 나와요. 네, 이것도 별수 없이 그냥 이론이니까. 하지만 결국은 그래서 이게 삼 차원으로 이제 삼 차원, 삼 차원으로 보면 처음에 블랙이에요. Black, pitch black. 왜냐하면 시간이 멈췄으니까. 그러다가 지금 아까 어, 어, 요 event horizon, Event horizon이 삼 차원으로 보면 구예요. 구. 큰 그 스피어, 스피어 구. 구후가 점점점 짜그러들어요. 그 짜그러드는데 요 짜그러드는 까만 구 안에가 시간이 흐르지 않는 영역이에요. 어? 나중에 지구까지 이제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오마나 신기하죠? 야. <laughs> 네. 혹시 애니메이션 잘 하시는 분이 이거 좀 저한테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이 파워포인트로 그냥 대충 한 거라서 좀 멋있게 만들면 좋은데, 이게 이제 쓰리디 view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뭐 제가 이거 설명 안 해드려도 될 거예요. 이건 이제 도표로 설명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우주, 오른쪽은 우주 끝의 시간, 왼쪽은 지구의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구 사 일째에 우주에서 이제 어, 나타를 하시기 전에 어, 이제 여기 나타 하시기 전에 여기야. 그래서 시간이 흐르지 않다가 어, 나타를 하시면은 이제 우주 끝에 시간이 흐르기 시작하죠. 그죠? 시간이 흐르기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이 이거를 설명을 드려도 지금 이해하기 힘들 테니까 중요한 것은 우주에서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지구에서 시간이 안 흘렀어요. 그리고 어, 지구가 시간이 흐르는 바깥의 영역으로 나올 때쯤에는 빛이 다 와 있어요. 거시적 우주에서의 시간의 상대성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데 결국 이렇게 사, 이렇게 이제 상상을 하시면 돼요. 창조 사 일째 밤 하늘이 아무것도 없는 암흑이었어요. 우리가 만약 그때 봤으면. 사 일째니까 그때는 이제 우리가 창조되기 전이잖아요. 눈을 한번 깜빡했다 떠니까 갑자기 모든 은하가 다 보여요. 왜요? 저 우주에서는 벌써 오랜 시간이 지났을 수도 있고 별빛이 다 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눈 한번 깜빡했더니 갑자기 지금 우리가 지금 보, 보고 있는 것 같은 게 보이는 거죠. 그렇게 이제 설명이 된다. 해결이 됐죠? 빛의 시간 문제. 그래서 한번 퀴즈를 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시면 됩니다.
음, 네, 정답은 사 번, 오 번 아닙니다. 오 번은 맞아요. 사 일째 은하를 창조하시니까 우주 시공 전체 거대한 굴곡이 생기죠. 그죠? 쑥 들어갔잖아요. 그죠? 사 번, 지구가 시간이 한때 멈췄었죠. 그러니까 근데 지구에서는 시간이 멈췄었기 때문에 지구 입장에서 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냥 한순간에 은하들이 다 보이, 보이게 되는 거죠. 이 험프리 이론을 적용하면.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이제 수학적으로 볼 때는 지간, 은하에서 시간이 흐르는 동안 저 우주 끝에서 지구에서 시간이 멈췄지만 지구 입장에서 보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지구 입장에서 보면 어느 한순간에 모든 은하들이 다 생긴 거죠. 그렇게 이제 보, 보이게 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